148 카드라고 있죠. 한국판 일루미나티 카드라고 보면 되는데 2012년에 일꾼이란 이름의 의문의 사람이 블로그에 업로드하면서 알려졌죠. 총 90장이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어날 것을 예고하고 있는데 2번 카드랑 26번 카드가 세월호 사건이 일어날 것을 예고한 걸로 유명하죠. 이번 카드 보면 교복 입은 여자아이가 왼손에는 8시 30분을 오른손에는 14라는 숫자를 가리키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세월호 사건은 14년에 있었죠. 2014년에. 그리고 세월호는 8시 30분에 CCTV가 작동을 멈추면서 가라앉았고 26번 카드는 교사라는 타이틀이 달려있고 그 위로는 자신의 학생을 보호하지 못한다면 정말 슬플 텐데 라는 문장이 써있죠. 그리고 세월호 사건을 상징하는 노란색 얼굴 모양들이 여러 그려져 있고 그런데 이 148 카드 중 22번 카드에는 어리석은 비상계엄령이란 타이틀에 야간에 고층 빌딩들이 있는 도심으로 군용 차량과 군인들이 들어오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그걸 막아서는 사람의 모습도 보이고. 이 카드는 어젯밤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언과 그 이후 벌어진 일들을 연상케 하는데 이 카드가 2012년에 나왔으니까 꼭 12년 뒤에 실제로 비슷한 일이 일어난 거죠. 이번 사건의 결과로 윤석열 대통령은 하야를 하거나 탄핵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왜 윤석열 대통령은 스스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치적 자살 행위를 했는가라는 물음이 제기되는데 이번 사건 관련해서 언론에 올라온 시민들과의 인터뷰 기사만 봐도 대통령이 하야하고 싶은데 그냥 하기에는 민망해서 그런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믿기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거나 현대 정치에서 이렇게 무의미한 행동이 있었나 싶다. 대통령의 저의가 뭔지 도저히 알 수가 없다. 뭐 이런 그 시민들의 인터뷰를 다룬 기사가 올라왔어요. 이런 얘기들이 뭐 쫙 나오는데 뭐 상식선에서 봐도 완전히 미친 짓을 한 거죠. 뭐 진짜 종북 좌파를 척결하려고 한 거라면 뭐 국회에서 어떻게 나오던 계엄령을 해제하지 않고 하려고 한 일을 하면 되는데 뭐 바로 꼬리 내리고 계엄령을 해제한 건 진짜 이러려면 왜 엄청난 무리수를 두면서까지 계엄령을 선포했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저는 위에서 그 오더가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이 사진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이 바지를 거꾸로 입고 있죠. 엉덩이 부분이 앞으로 가게. 이 사진 보시면 도널드 트럼프도 마찬가지로 바지를 거꾸로 입고 있죠. 엉덩이 부분이 앞으로 가게.
이렇게 해야 돼요. 그들이 요구하면. 이 사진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해서 기시다 총리를 만났을 때 프리메이슨의 핸드 사인인 히든 핸드 자세를 취하고 있죠. 그리고 이 사진은 올 9월에 대통령실에서 주재한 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위원회 성과보고회 때 찍힌 사진인데 역시 프리메이슨 핸드 사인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사진은 2022년 9월에 윤석열 대통령이 영국을 순방했을 때 비행기 트랩에서 내리는 모습인데 역시 히든 핸드 하고 있죠. 이런 사진들로 미루어 보아 윤석열 대통령은 프리메이슨으로 보이는데 메이슨은 상부에서 지시를 하는 일은 반드시 해야 돼요. 그렇게 써먹으려고 메이슨 가입시키고 그 사람을 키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완전히 자살적인, 도저히 이해 불가능한 일이라도 위에서 시키면 해야 된다. 그렇고 이번 일을 통해서 저들이 달성하려는 목적이 있을 텐데 내각제로 개헌하는 게 목적인지 아니면 민주당을 집권시키는 게 목적인지 아니면 보다 더 큰 다른 목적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번 사건을 통해서 대통령 중심제, 제왕적 대통령제가 한 사람이 오판하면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폭주할 수 있다는 사실이 입증됐고, 그런 폭주를 방지할 수 있는 내각제로 개헌하자 하는 주장들이 나올 거다. 그렇게 예상하고, 이 일루미나티 입장에서는 내각제가 가장 편해요. 대통령제는 어쨌든 대통령의 임기인 5년을 보장해줘야 하는데 내각제는 뭐 언제든지 날려버리고 교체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각제를 얘들이 선호하고, 그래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내각제로의 개헌 요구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그러나 그거 하나가 목적은 아닌 것 같고, 뭐 아니면 대통령제를 유지하더라도 민주당을 집권시켜서 차별금지법 제정 같은 어젠다를 밀어붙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그런 것보다 훨씬 더 큰 다른 목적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것은 상황을 지켜보면서 파악해야 될 것 같고, 추후 계속해서 이번 사태 관련한 영상들 올리도록 할게요.